여름이 찾아온 광활한 우포늪, 이곳을 주름 잡는 이가 있다는데요.
이 한여름에 보물 캐러 갑니다. 잠수복, 위에 뚜리, 이거는 밑에 뚜리, 이거는 신발.
어머님 해녀세요?
<laughs> 내가 우포늪에 29살 먹었을 때부터 일을 했으니까 아이고 너무 더워.
내년이면 어느덧 이른이 되신답니다.
조금만 입은 양 위에 뚜리는 더우니까 벗이고 하나 둘. <laughs>
대체 뭘 하시려고 완전 무장을 하시네요.
옷이 춥나 마노 말라고 그 많이 많이 입고 온노. 근데 추우면 누가 옷 줄 사람 있나 캐놓고. <laughs>
급기야 헬멧까지 등장했습니다.
혹시나 여름처럼 비가 자주 오잖아요.
네.
그러면 머리도 안 젖고 그래서 시원해 햇빛에. <laughs>
아무래도 심상치 않은 복장, 할머니의 정체가 궁금합니다.
들어갑니다. 또 있더라.
약 1억 4천만 년 전에 생겼을 것으로 추정되는 국내 최고, 최대 자연 내륙 습지 우포늪. 이곳의 여름을 만나봅니다. 경상남도 창녕에 있는 우포늪. 이곳은 우포와 쪽지벌, 목포와 사지포 등 4개의 늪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거 보이잖아요. 많잖아. 많아.
늪에서 그것도 맨손으로 대체 뭘 잡으시는 걸까요?
우와, 논우렁 잡았다. 우와. <laughs> 내 금고라. <laughs> 내 삶의 터전이라 여기. <laughs> 우리 금고라 생금장이라 했다. 옛날에 우포늪에 농고동 많이 잡힐 때는. 우와, 크다.
굵직굵직하네요.
우와. <laughs> 우와, 많아.
논우렁이는 맑은 물에서만 산다죠.
안녕하세요. <laughs> 우포늪 지키신다고 수고가 많습니다. <laughs>
할머니의 오랜 이웃 우포늪 지킴이 주영학 씨.
<laughs> 우리 토종 우렁이라.
토종이에요?
예예, 이게 완전 토종입니다.
옛날에 여기 두 다리 세 다리 잡았잖아요.
예예.
아저씨들은 이래 줄줄 이래 나무각 이래 그물 해가 이래 줄줄 밀어가 건지고 그래가 논밭 산 사람 있다 안 겁니까? 우포늪에 잡아가 자녀들 공부 다 시키고. <laughs>
그런데 늪에 이렇게 들어가도 되나요?
비 와서 떠내려가 버리고.
얘는 우픈 대표 허가 난 사람이라. 혼자만 농구디 잡는 사람 없어. 딴 사람 못 잡아요. 얘는 보존지역이라서.
임봉순 할머니만 유일하게 이곳에서 작업을 하신다죠. 480여 종의 식물과 30여 종의 어류, 150여 종의 조류 등 1000여 종의 생명체가 서식한다는 우포늪. 여름이면 주영학 씨는 더 바빠진답니다.
사진 찍어 온 차가,
혹시 누굴 찾으시나요?
이 차가 또, 불법도 또 하는가 싶어. 그래서 한번 둘러본다, 이게. 사진 찍어 오지 싶어. 안 그러면 사막에 이제 놀러 온 사람이지.
고향인 우포늪을 누구보다 아끼고 사랑하는 주영학 씨.
왕버들, 물에 사는 거예요.
울창한 왕버들 군락을 지나 어디로 가시나요?
홍도 나르고,
어른 키를 훌쩍 넘긴 풀숲이 끝없이 이어져 있습니다. 원시림이 따로 없습니다.
밀림집이, 밀림집에. 산돼지에, 족제비에, 너구리에, 뭐, 이게 많아요, 짐승이. <laughs> 서식지라.
그야말로 야생의 세계가 살아 숨쉬고 있는 건데요.
그 흔적을 곳곳에서 볼 수 있습니다.
옆에 보이죠? 쇠물따가리입니다. 둘, 넷, 여섯, 여덟, 열, 12개 나네. 이야, 다 엄청난다. 한번 찍어봐야 돼. 이건 이제 이 철새 여름에 오는 새라. 이 우포에서 새끼 쳐갖고 번식가 또 열두 집에 갔다가 다시 또 옵니다.
그런데 이 통로는 뭔가요?
우포하고 목포하고 연결되는 굴입니다.
좁은 굴을 지나 옆에 늪으로도 이동할 수 있다는 것, 작은 나무배의 장점이라죠.
오다리 가는 고길밖에 안 피잖아. 길 옆에. 이제 배를 타면 전체 다 볼 수 있어요. 시야가 넓이네. 너 끝까지 다 본다.
탁 트인 늪을 유유히 떠다니시는 기분 어떤가요?
저는 이 바라보면 첫째 잡생각이 없어. 마음이 편안하다. 이게 바로 우리 자연이 주는 선물이라.
선물 같은 삶, 선물 같은 풍경. 우리 주위의 소중한 것들 잊어버리고 있지는 않냐고 1억 4천만 년 전의 세계가 묻는 듯 합니다. 경상남도 밀양, 맑은 밀양강과 밀양호가 있는 곳이죠. 해발 976m의 향로산은 사람이 많지 않은 오지에 속하는데요. 아직 산길도 제대로 닦여 있지 않습니다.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향로산 갔다가 백마산 갔다가 하산하는 중입니다. 여기는 사람들이 그 산꾼들이 안 다녀요, 보니까네. 그러니까 아주 자연이 원시적으로 많이 잘 보존되어 있는 편입니다. 다른 산에 비해서는.
우리가 올라갔을 때 힘은 많이 들었지만은 처음 어떤 개봉하는 산처럼 산뜻하고 좋았습니다.
아, 그래요. 아, 좋은 데 사시네요. 공기도 아주 좋고요. 아이고, 말씀만 드려도 고맙습니다. 그래요.
가십시오.
네.
미지의 지역이라 의부의 발걸음이 귀한 곳. 그런데 두 분은 누구신가요?
저 위에 가면 가산마을이라고 있습니다. 600고지점에 거기 살고 있습니다.
뭐 하고 계셔요?
밑에 마을에 산책하고 올라가는 길입니다. 집에.
아우, 시원하네.
고지의 오지라 더욱 시원합니다.
밑에는 더워도 여기는 쌀쌀할 정도니까 그 정도로 시원한 여름을 보냅니다. 여기는. 밑에 그 버스길 정도 기준을 잡으면 한 5도에서 한 6도 정도 낮다고 보시면 됩니다.
베일에 쌓인 이곳의 속살이 궁금해지는데요.
여기 가면 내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보물이 하나 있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아무에게나 보여주지 않는다는 이것.
보물이 여기 있습니다. 이 가산마을의 수호신입니다.
아주 오래전 이 마을에 살던 옛사람들이 수호신으로 섬기던 나무라지요.
여 밑에 해야 되겠는데, 이렇게.
이렇게 하고 여기까지밖에 안 해요.
아우, 이렇게 좋은 나무를 만난 거 참 영광이고 오늘 감회가 새롭습니다. 반갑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마을 지켜주셨듯이 가산마을 좀 잘 지켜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첩첩산중 곧게 우뚝 선 참나무 고목입니다.
진짜 한참 더 있어도. 아이고, 잘생겼습니다. <laughs>
켜켜이 쌓인 세월만큼 껍질도 두껍네요.
몇 년이나 됐니? 몇백 년이 됐니?
300년, 250년 이상은 됐을 거예요.
300년? 아, 다 탐스럽네. 이게 오리지널 산딸기라면서요?
오지의 여름엔 먹거리가 지천입니다. 아, 탐스럽습니다.
아이고, 흘리고 야무지게 안 먹고. 이건 내가 먹어야 돼.
아이고, 새콤하다. 와,
<laughs>
와.
어디서 새콤한 달콤한 게 맛만 좋구만.
달콤한 맛은 여기 또 있다죠? 산중에서 생활하기 위해 벌을 키우시는 건데요.
약 한 100통 정도 됩니다. 찔레꽃, 머루, 다래, 뭐 칭칭목 전체적인 어떤 자연 상태 그대로의 야생화 꽃에서 채취하는 꿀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거의 다 들어온 상태. 요 막음 상태가 지금 요 같은 경우는 한 70%, 60% 꿀이 들어온 거예요. 요것은 이제 꿀이 완전히 다 들어왔다고 여왕벌이 효소를 내서 완전히 막음 상태입니다.
자연이 내어주는 선물을 해마다 받다 보니 더 이상 벌이 무섭지 않으시답니다.
담담하니 뭐 벌 쏘여도 뭐 쏘인갑다 이러지 크게 그런 감이 없더라고요, 이제는. 예, 뭐 벌도 우리 식구나 마찬가지니까 그런 생각으로 <laughs> 하고 있습니다.
내 식구가 열심히 만들어준 꿀, 한 방울이라도 흘릴세라 세심하게 작업합니다. 오지의 꿀맛은 어떨까요?
올해 핵꿀.
감사합니다. 이 정도. 오, 찔레향이 막 물씬 나네.
오, 오, 꿀. 아, 목이 쎄하네.
이 정도면 뭐 1등 꿀.
향로산의 향기로운 꽃내음이 그대로 난답니다.
감사하죠. 이 오지에 와서 먹고 살게 해줄 수 있는 어떤 자연에서도 감사하고 벌에게도 엄청 감사하죠.
신기한 것을 보여주겠다는 두 분, 어디로 가시나요?
이게 이제 열매입니다. 요게 꾸지뽕 열매, 요게 열매, 전체 다 열매입니다. 이게
가을이면 발갛게 익을 텐데요. 그런데 그때
진액의 물방울,
이 하얀 진액에 몸에 좋은 성분이 많이 들어있다네요.
데쳐가지고 나물, 장아찌도 하고 나물도.
장아찌 계속 떨어진다. 물은 막
열매와 이파리뿐만이 아니랍니다.
꾸지뽕을 하나도 버릴 게 없습니다.
이 꿀이 노란 황금색이죠. 황금색 꿀이.
그래서 꾸지뽕이
그런데 꾸지뽕 뿌리를 어떻게 드신다는 걸까요?
감사합니다.
백숙에 꾸지뽕 뿌리를 넣으면 이렇게 황금빛이 난다네요.
아이고, 우리 사랑하는 신랑 건강한 여름 나세요.
감사합니다. 당신도 건강하세요.
아유, 고맙습니다.
한여름날 즐기는 산중 자연 만찬, 지금 기분은 어떠신가요?
그냥 이 자체가 마음이 편안해 안정감이 들고 그냥 내 하고 싶은 거 하고 내가 보고 싶은 거 뭐 있으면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하니까 뭐 남한테 경쟁심이 첫째는 또 그런 비교할 그런 마음이 없어지더라고요.
편하지 뭐.
그러니까 마음이 정서적으로 또 안정감도 되고 편안하게 된 것 같아요.
단순해서 더 좋다는 오지에서의 삶. 두 분 오래도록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산딸기가 내려오는데요. 장난꾸러기 같이 놀 수가 있죠. 동심으로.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죠, 이게. 아우, 뼛속까지 시원해요. 물 모으러 올 땐 파카 입고 와야 되겠다.
될 것 같은데?
작업해놨다.
야.
거기 빵 쏠려요. 가슴 다 막혔어.
추워요, 추워요.
그게 얼마나 좋아요.
한참 있으면.
놀러 오세요.